또 진짜 개쩌는 데 갔습니다. 여기는 초아수산
그, 아니 그
철판에 고기 구워주는데 이거 보세요. 메뉴판. 조금 비싼데 그래도 분위기 있으니까 전복도 또 따로 시켜갖고 이래 먹습니다. 철판 이거 왜 먹으러 오는지 아시죠 다들?
응.
불쇼 보려고 이거 오는 겁니다. 알죠?
어.
불쇼 기대하면서 전복 움직이는 거 구경 했는데 자르, 자르는 것도 재밌어요 또.
뭐 소스도 필요할까요?
진짜 다시 봐도 진짜 맛있겠다. 전복 저거 똥수로 부드럽다 얘. 흥, 흥, 이제 불쇼 시작합니다. 조금 있으면 시작합니다. 와, 저기 같이 있던 애기는 깜짝 놀라서 뒤돌았습니다. 그래도 재밌어 하면 많이 해주는데 한 번만 하고 그만해주시더라고요.
네, 고기.
단호박도 맛있죠? 맥주랑 같이 먹었어요. 튀겨 든 건 버섯이고 새우도 추가했습니다. 머리는 따로 튀겨주셨어요.